네, 안녕하세요. 김동원 박사와 함께하는 5분 줌, 5분 줌의 김동원 박사입니다. 드디어 줌에서 제가 원하던 기능이 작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 기능은 대기실 화면, 즉 줌 회의실로 입실하기 전에 대기실 화면에서 이제 동영상이 재생이 가능하게 됐어요. 이 동영상 재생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게 되면 먼저 구글 창을 하나 열어주세요. 구글 줌, 크롬을 실행하고 구글 창을 열어주시고요. 줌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줌 홈페이지에 왔고요. 줌 홈페이지에 온 상태에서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로그인을 한 상태에 로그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잠깐 로그아웃을 잠깐 해서 보여드릴게요. 다시 여기 보면 로그인이 있습니다. 로그인을 눌러주시고요. 로그인을 하게 되면 저는 제 구글 아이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줌에 딱 들어가게 되면 왼쪽에 설정이 나올 겁니다. 이 설정 메뉴를 한번 클릭해 주세요. 설정 메뉴가 클릭하게 되면 줌에서 다룰 수 있는 다양한 설정들을 할 수 있는 설정 메뉴로 들어왔고요. 여기 보게 되면 대기실과 대기실 옵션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대기실은 사용하도록 설정을 해야겠죠. 네, 대기실 사용에 설정이 되어 있고 밑에 대기실 옵션 하단에 보면 대기실 사용자 지정이라고 있습니다. 대기실 사용자 지정, 이 대기실 사용자 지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기존과 다르게 대기실을 설정할 수 있는 이 메뉴 모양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목을 먼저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저는 구글 공인 교육자와 공인 트레이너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메타버스를 위한 구글 연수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제목이 들어가게 되죠. 만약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 화면을 이제 대기실에서 참여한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로고 및 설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로고 및 설명을 클릭해주면 제가 사전에 구글 연수 때 쓰던 이 로고와 간단한 안내 메시지 그리고 연수 제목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기존이었다면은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바뀐 부분은 왼쪽에 보면 로고 및 설명 밑에 비디오라고 생성이 됐습니다. 얘는 줌 버전 5.7.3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5.7.3 이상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저는 업데이트가 되어 있으니까 이 비디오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요 하단에 비디오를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미리 세팅이 되어 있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디오 업로드, 이렇게 비디오 업로드라는 메뉴가 생성이 됩니다. 이 메뉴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내 컴퓨터 폴더가 나타나게 되고요. 내 컴퓨터 탐색기죠. 나타나게 되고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업로드할 영상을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딱 해주게 되면 그리고 열기, 첨부 이렇게 딱 되겠죠. 정상적으로 영상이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플레이 버튼이 생기고 이 영상을 재생할 수 있도록 됩니다. 영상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영상이 나오는데 지금 소리가 안 나오죠. 이유는 기본적인 세팅이 음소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소거 해제 버튼을 눌러주시고 미리 한번 사용자들은 어떤 참여자들이 내가 진행하는 연수에 참여자들이 어떤 영상을 보게 될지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전체 시간은 1분 36초짜리 영상이고요. 지금과 같은 영상이 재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대기실에 이걸 설정을 해놨다는 얘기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사전에 미리 보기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재밌는 기능은요. 위에 보면 컴퓨터와 스마트폰 아이콘이 있어요. 스마트폰 아이콘을 클릭해 보시면 스마트폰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네, 여러분과 즐겁고
이렇게 미리 보기 기능까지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자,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하단 왼쪽 아래 보면 저장이라고 있습니다. 저장을 눌러주시면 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영상이 저장이 되고 다시 줌 설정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끝난 거예요. 자, 근데 영상을 올리시다 보면은 영상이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꼭 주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 올라가는 영상은 30메가 이하, 어머, 어떡하죠? 네, 이마에 주름이 다 나오는데 <laughs> 네, 영상은 30메가 이하이기 때문에 긴 영상을 만들지 마시고요. 너무 고해상도로 만드시면 안 되고요. 그냥 HD 정도, 영상 사이즈가 크지 않은 영상 사이즈라서 30메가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하나 해내셨습니다. 네, 같이 함께 계속 성장하는 줌 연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줌 홈페이지를 방문합니다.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줌에 로그인을 합니다. 설정을 클릭합니다. 참여자들이 보게 될 대기실 제목을 입력합니다.
입력한 제목은 대기실 하단에 나타납니다. 왼쪽에 보이는 메뉴에서 비디오를 클릭합니다. 바로 아래에 위치한 비디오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내 컴퓨터에서 대기실에서 재생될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영상의 크기는 30메가 이하입니다. 영상이 정상적으로 업로드되면 미리 보기가 가능하도록 플레이 버튼이 생성됩니다. 미리 보기에서는 음소거가 기본 설정입니다. 미리 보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음소거를 버튼을 클릭해 정상적으로 플레이되는지 확인하세요. 참고사항입니다. 미리 보기 상단에 스마트폰 아이콘을 클릭해 스마트폰에서 보이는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생되는 영상 및 영상 하단의 제목을 확인합니다. 저장을 클릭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줌 설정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하나 해내셨습니다.